안녕하세요. 서경대디입니다. 오늘의 동기부여 영상 바로 이것입니다.
자신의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작품이나 관련 내용 등을 집약한 자료 수집철 또는 작품집. 포트폴리오란 말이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그림으로 비유하겠습니다. 저는 삼 개월간 동그라미, 네모, 세모, 직선, 곡선 긋는 법을 배웠습니다. 잘하지는 못하지만 동그라미, 네모, 세모, 직선, 곡선을 이용해 열심히 강아지를 그렸습니다. 그리고 나는 이 그림의 영상을 여기에 올렸습니다. 이 영상은 내가 알고 있는 내 주위의 사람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볼 것이고 나는 그들로부터 조언과 충고, 좋아요, 구독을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나는 또 다른 그림을 그릴 것입니다. 나는 지금보다 조금 더 나아가고 있고 나의 포트폴리오는 계속 발전할 것입니다. 멈추지 마십시오. 이것이 계속되는 것만으로도 노력과 열정은 당신을 배신하지 않을 것입니다.